도와줄 일이 있... 잠깐, 자네에게 알려줄 게 있네. 오세린 요원에게서 방금 전에 연락이 들어왔는데 김기태 그 친구가 화장실에 가는 척하면서 도주했다는군.
결국 일을 벌였군, 그 녀석.
안타까운 일이지만 그 친구는 체포 및 사법 처리를 받아야 하는 몸이야. 만일 그가 자포자기의 심정으로 시민들이나 유니온에게 해를 끼치기라도 한다면 사태는 걷잡을 수 없게 확대되겠지. 그러니 작전 중에 혹시 그를 발견하면 즉각적으로 체포해 주었으면 하네.
알았어, 형. 안 그래도 그러고 싶어서 좀이 쑤셨다고. 근데 설마 이래놓고 내가 지진 않겠지?
그 친구가 점점 위상 능력을 상실하고 있다는 건 알고 있겠지. 도주 직전에 측정한 결과 위상력이 일반인보다 조금 높은 수준으로 나왔네. 지금의 자네라면 충분히 체포할 수 있을 거야. 물론 그렇다고 방심하면 안 되겠지. 정말 무서운 건 위상력보다도 인간의 교활함이니까. 우선은 우리가 레이더를 통해서 김기태의 현재 위치를 파악해보겠네. 자네는 그 사이에 차원종 처치 임무를 속행해주게나. 불타는 강남광장과 공중정찰로 쪽의 차원종이 왕성하게 파괴활동을 벌이고 있다는 정보가 들어왔어. 자, 현장으로 지금 즉시 출동해주기 바라네. 자네의 활약을 기대하지.
얘들아, 무리하지 마라. 건강이 제일이야. 약발 좀 받아볼까? 잡았다. 어떻게 내 몸? 약발 좀 받아볼까? 끝이 없구나. 잡았다, 이놈. 잡았다.
허, 허리가... 저건 또 뭐야? 약발 좀 받아볼까? 장난은 그만하지. 그때의 힘을 다시 한번. 그래, 이 맛이야. 잡았다, 연놈. 그래, 이 맛이야. 이겼군. 이제 쉬어도 되는 건가? 얘들아, 무리하지 마라. 건강이 제일이야. 그래, 이 맛이야. 뭐? 잡았다, 연놈. 저건 또 뭐야? 그래, 이 맛이야. 잡았다.
잡았다, 연놈! 장난은 그만하지. 그래, 이 맛이야. 다음은 저쪽이었나? 허, 허리가. 어? 약발 좀 받아볼까? 끝이 없구나. 어? 잡았다, 연놈! 약발 좀 받아볼까? 다음은 저쪽이었나? 허, 허리가. 그래, 이 맛이야. 길 비켜! 장난은 그만하지. 한번 버텨보라고. 버텨, 내 몸. 그래, 이 맛이야. 이제 쉬어도 되는 건가?
희망을 잃지... 어, 이제 돌아오셨군요. 방금 돌아오셨는데 죄송하지만 바로 다음 작전에 나가주셔야 할 것 같아요. 곧장 브리핑을 시작할 테니 대기하고 계세요.
강남을 지킬 수 차원종이 계속해서 전선을 넓히려 하고 있어요. 제이씨가 계속해서 출동해 주셔야 할 것 같아요. 특히 지금 강남 광장 쪽에서 차원종들이 대대적인 진군을 시작한 상태예요. 서둘러 대처하지 않으면 안 돼요. 게다가 그것과는 별개로 같은 곳에서 위상 능력자의 반응이 포착됐어요. 아마도 그 위상력 반응의 주인은 김기태 요원이겠죠.
그 녀석은 또 왜 거기 있는 거지?
아마도 이대로 강남 바깥으로 도주하려는 거겠죠. 하지만 현장에는 차원종의 대부대가 버티고 있어요. 게다가 그는 지금 위상력을 서서히 잃어가고 있고요. 과연 차원종의 대부대를 뚫고 도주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거꾸로 당하지는 않을지 걱정될 정도예요. 그러니 제이씨가 불타는 강남광장에 가셔서 그를 체포해 주세요. 또 만일 그가 위기에 처했으면 구조해 주시고요. 내키지 않으실지도 모르지만 그래도 그가 차원종한테 당하게 놔둘 수는 없잖아요.
맞는 말이야. 그를 벌하는 권리와 의무를 차원종 놈들한테 빼앗길 수는 없지. 내가 다녀오겠어.
부디 무사히 돌아와요.
얘들아, 무리하지 마라. 건강이 제일이야.
제길, 제길! 위상력이 안 나와. 안 나온다고. 진짜.
이봐, 이제 그만하면 됐잖아.
뭐야? 당신이 왜 여기 있어?
그야 물론 너를 체포하러 온 거지.
뭐? 누, 누가? 누굴 체포한다는 거야? 니까짓 게 감히 날 체포하겠다고!
아, 너한테는 안 좋은 감정이 많긴 하지만 이렇게 된 걸 보니 동정이 가는 게 사실이야. 쓸데없는 저항은 그만두고 투항하지 그래.
뭐, 뭐야? 그런 눈으로 날 보지 마! 지금은 컨디션이 안 좋을 뿐이야. 컨디션이 회복되면 다시 오겠어!
펀치! 끝이 없구나. 잡았다. 내 몸, 일 지켜! 잡았다.
버텨라, 내 몸! 가보자고! 허, 허리가... 저건 또 뭐야? 잡았다! 잡았다! 버텨라, 내 몸! 그래, 이 맛이야! 이겼군. 이제 쉬어도 되는 건가?
반... 아, 돌아오셨군요, 선배님. 김기태 요원님은 결국 또 도망쳤나 보죠? 이미 위상력이 많이 사라진 상태라서 위험할 텐데 대체 어쩔 생각이신 걸까요? 아무튼 그분을 체포해야만 해요. 집히는 곳이 있으니 바로 다음 작전을 하달해드릴게요.